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청운정보 기업부설 위즈덤 창의연구소의 김광명 연구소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청운정보는 2009년부터 아이디어 발상과 관련된 다양한 교구재를 개발해 왔습니다. 오프라인에 있는 와우보드, 또 와우노트, 와우 포트폴리오 등의 오프라인 교구재, 그리고 또 온라인 교구재인 와우 아이디어스를 개발해 왔고요. 이번에 이제 이번 그 실증을 진행을 하면서 와우 아이디어스를 완전히 새롭게 개발해서 와우 아이디어스 메타포라는 솔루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와우 아이디어스 메타포 같은 경우는 기존의 브레인스토밍을 기반으로 한 아이디어 발상을 진행하면서 학생들 개개인의 평가를 좀 할 수가 있고, 개개인의 아이디어를 계속해서 이제 발전시켜 나가는 것들을 실시간 통계로 잡아줘서 좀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은 선생님께서 바로바로 즉각 즉각 피드백을 주거나 격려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개발이 되었고요. 아이디어 발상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화상 부분이 같이 있어가지고 이 바로 화상으로 아이디어를 진행하시다가 수업을 진행하시다가 바로 아이디어나 의견이 필요할 때는 바로 의견을 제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화면 보시면 더 자세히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향후에는 이런 와우 아이디어스의 기존에 있는 오프라인 와우 보드의 UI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제 와우 아이디어스 안에서 와우 보드 활동을 그대로 진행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이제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학교에서 배웠으면 좋았을 것들이에요. 바로 올릴게요. 시간은 제가 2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저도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칼라는 제가 좋아하는 라임색으로. 좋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1분 남았네요. 빨리 올려주세요. 저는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저는 영어가 아쉽습니다. 자, 11초 남았네요. 자, 아이디어 쭉 읽어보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디어 3개의 별표 한번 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실제로 이제 진행 한번 해보니까 일단은 실증 과정이 저희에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고, 또 오늘 직접 이제 전시하면서 또 선생님들 만나서 다양한 피드백을 들으니까 조금 더 이제 개발에 대한 의지도 생기고, 그다음에 어떤 방향으로 진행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더 되게 명쾌해지고, 저희가 조금 더 유익한 개발을 해놓고 못 쓰면 안 되잖아요. 이제 개발해서 굉장히 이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피드백들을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같이 하고 싶고요. 네, 그렇습니다.